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새롭게 출시한 최신형 삼성전자 4K QLED TV QF6A 75인치와 85인치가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 1등급 제품으로 정부 정책에 의거하여 구매가의 10%를 환급받을 수 있어 지금이 더없이 좋은 구매 찬스입니다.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이 75인치가 스탠드형 기준 정가 219만원에서 30% 즉시 할인 적용하여 151만 9,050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85인치는 스탠드형 기준 정가 319만원에서 즉시 할인과 우리 국민 삼성 하나 카드 할인 적용하여 37% 할인된 199만 9,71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제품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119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여기에 10% 환급까지 고려하면 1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알뜰가전 10% 환급 정책은 정부 예산 소진 시 종료되므로 빠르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삼성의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 OS를 탑재한 신제품으로 4K upscaling은 물론 양자점이라고도 불리는 quantum dot 기술을 통해 색상 표현력과 밝기를 크게 향상시켜 더 넓은 색 영역과 높은 밝기를 제공함으로 대형 화면에서도 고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선사합니다. 삼성 QLED TV 제품은 선호도가 가장 좋은 제품으로 리뷰 만점 누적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국민TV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고퀄리티의 삼성전자 75인치와 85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가격과 성능 모두 충족하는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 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QLED TV QF6A의 Click to Search 기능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즉시 콘텐츠 추천과 시청 중인 콘텐츠와 관련된 세부 정보를 제공하여 풍부한 시청 경험을 선사합니다. 퀀텀 프로세서 4K 라이트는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4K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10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는 quantum dot 기술로 밝기 정도에 상관없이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강력한 4K upscaling 기술이 저해상도 콘텐츠를 분석하고 4K급 화질로 향상시켜줍니다. Quantum HDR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콘텐츠의 장르에 따라 실시간으로 오디오의 밸런스를 조정해 최적화된 사운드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적인 모션 터보 기술로 장면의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Q-Symphony 기술로 TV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3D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항공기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은 고급스러운 metal stream 디자인은 한 장의 금속판으로 완성한 슬림 베젤이 진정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One UI 타이젠은 출시 이후 최대 7년 동안 타이젠 OS 업그레이드를 지원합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최신형 AI 프로세서 타이젠 OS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TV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최신형 삼성전자 4K QLED TV QF6A 75인치와 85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